우리 가정가정마다 또 함께 하신 우리 교우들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오늘 먼저 그림을 하나, 명화를 하나 보여드리겠어요. 고호의 선한 사마리아 사람에 대한 그림인데요. 자, 선한 사마리아 사람, 고호가 이제 반고호가 선한 사마리아 사람 이야기를 이 그림 한 장에 다 담았어요. 다 담았는데, 자, 여러분 잘 보이죠? 오솔길이 보이세요? 그림 보여주세요. 예. 안 보여요? 오솔길이 보여요? 아니, 길이 있잖아요. 이쪽으로, 이쪽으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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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면 있잖아, 저기. 그죠? 아니, 좀 기도해봐야 보이지. 어? 이렇게 이렇게 가면 보이는데 여기 저기 가는 사람, 저 사람이 누구게? 제사장. 제사장이 <laughs> 보고 못 본 체하고 다른 길로. 왜? 내가 혹시 다른 시신을 또 거룩한 사람 만져서 죽지도 않았는데 <laughs> 뭐 여러 가지 핑계로 이제 그냥 지나간 거지요, 그죠? 또 두 번째 사람 보이세요? 이제 보이죠? 이제 보이죠? 이 사람은 누구겠어요? 레위인, 예, 레위인이 여기 지금 지나가고 있고, 그 나물의 그 밥이라고 <laughs> 제사장도 그냥 지나가고, 제사장을 돕는 레위인도 또 못 본 체하고 그냥 지나가 버리게 되고, 예수님 말씀하는 것은 이제 사실은 유대인들이 자기들 동족만을 이웃으로 생각하는 그 점을 주님이 말씀하신 거지. 자, 그러면서 선한 사마리아 사람은 이 강도 만난 사람을 이제 자기 짐승에 태우는데 상당히 힘들게 태우고 있죠, 그죠? 아주 힘들게 이렇게 태우고 있는 이런 모습을 하면서 이런 한 폭의 그림의 모든 누가복음 10장에 나오는 얘기를 지금 다 담고 있는.
사실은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강도 만난 이웃을 도와야 될 이유가 전혀 없거든요. 자기를 무시하고 인종 사람 취급도 안 하는 사람인데 또 괜히 데리고 가다가 중간에 죽으면 그러면 또 자기가 또 그 책임져야 될 수도 있고 말이죠. 그죠? 그럼에도 불구하고 그를 짐승에 태워가지고 이제 여기 주막이라고 하는데 그냥 아무 집을 찾아간 것이 아니라 정말 준비된 그런 곳으로 찾아 데리고 내려가게 되는 그런 모습을 보여주면서 고흐는 이렇게 말했습니다. 사랑하는 일은 좋은 일이다. 사랑에는 진정한 힘이 있다. 사랑으로 한 일은 무엇이든지 잘한 일이다. 그래서 어거스틴은 그런 말했어요. 사랑하라. 그리고 무엇이든지 하라 그랬어요. Love God and do whatever you want. 사랑하면 무엇이든지 하는데 사랑이 없이 하는 <laughs> 모든 것들은 다 부작용이 생기는 거예요. 다 부작용이 생기게 되고, 제가 대학교 다닐 때 아주 뭐 벌써 40년 전이죠. 그때 영향받은, 아마 여러분 가운데도 이 책을 읽은 분들 계실 거예요. 대학 다니고 그 당시에 저 같은 마틴 부버의 나와 너라고 하는 책이 있어요. 혹시 아시나요? 나와 너라고 하는 Ich und Du라고 하는 그런 책인데, 마틴 부버가 이제 유대인 철학자예요. 유대인 철학자인데, 저는 이제 수요일에는 비하인드 스토리를 얘기하고 <laughs> 주일에 다 못한 얘기들을, 주일 설교 시간 짧으니까 다 얘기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그림도 다 못 보여줬는데 얘기를 좀 함께 나누고, 마틴 부버가 유대인 철학자인데 이 사람이 참 중요한 얘기를 합니다. 오늘 우리 인간과의 관계 가운데 사람의 관계를 첫 번째 세 단계가 있는데, 첫 번째 단계 뭐냐면은 그것과 그것과의 관계로 보는 사람이 있는 거예요. 그 사람들을 대할 때에 사람으로 대하는 게 아니야. 그냥 내게 필요한 사람, 잠깐 필요한 사람이야. 마치 반창고 필요한 것처럼. 그리고는 그냥 필요 없으면 끝나버리는 거야. 그냥 무시해버리게 되는 거야. 여러분, 요즘 여러분 세계를 보면 그런 일이 너무 많잖아, 그죠? 사람으로 보지 않고 그냥 그것으로 보는, 그냥 기능적으로만 그렇게 대하는.
아마 피차 그렇게 하는 거죠. 누가 뭐 그냥 피차 그냥 함께 그것과 그것의 관계로. 여러분 메모하시면 좋아요. 이런 것들 다 들으실 때 메모하면 아무리 좋은 머리보다도 기록이 더 훌륭하다고 하지 않습니까? 그죠? 그래서 마틴 부버의 나와 너라고 하는 이 명저가 철학에서는 가장 유명한 그런 책입니다. 그래서 명제가 있는데 첫 번째는 그것과 그것과의 관계. 영어로 it 하고 it으로 말해요. 그것과 그것과의 관계가 있고, 두 번째 관계는 나와 그것의 관계. 이건 두 번째 관계는 뭐냐? 비록 저 사람이 나를 물건 취급하지만 나는 그 사람을 사람 취급해주는, 사람 대우해주는, 인격적으로 대하는 관계죠. 무슨 말인지 아시겠죠? 그죠? 비록 나를 그렇게 인간적으로 대하지 않고 그래도 나는 끝까지 너를 사람으로 인격적으로 대해주는 관계가 있고, 세 번째 관계는 무엇이냐면은 나와 너의 관계. 아까 우리 제목처럼 나와 너의 관계로 나도 인격적으로 대하고 상대방도 인격적으로 대하고, 부부 사이에도 서로 기능적으로 만나는 사람들이 요즘 많이 젊은 사람들 가운데는 자기 필요에 따라서 그냥 만나고 주머니도 따로 이렇게 하고 뭐 재정도 나누고 이렇게 하는 친구도 많이 있다고 하는데, 세 번째 관계는 이제 하나님이 원하시는 나와 너와의 관계로 대하는 거죠. 나와 너와의 관계로 인격적으로 대하는. 여러분, 그런데 마틴 부버는 이 세 가지 단계를 얘기하면서 그 나와 내가 나를 나와 당신과의 관계를 이제 여러분도 이제 해보지만 이게 인간적으로 이게 지속 가능하지 않다는 거죠. 그죠? 서로 인격적으로 잘 대하고 출발은 참 좋은데 가다 보면 아무것도 아닌 일에 그냥 깨어져 버리게 되는 그런 일들을 우리도 많이 경험하게 되고, 그래서 3단계 나와 너와의 관계가 참 좋은데 나와 너와의 관계, 비록 부부라고도 마찬가지예요.
부부지만 어떤 때는 남편도 그냥 돈 못 벌어오면 아유, 보고 싶지도 않아. 이렇게 삼식이 돼가지고 이렇게 집에 귀찮게 하고, 남편도 그냥 기능이 끝나게 되면 그냥 별로 보고 싶지도 않아. 귀찮아지게 되고. 여러분, 그래서 오늘 중요한 얘기예요. 나와 너와의 관계가 되려면은요, 나와 너와의 관계가 유지되려면 나와 너와의 관계를 연결하는 촉매자가 있어야 된다는 거예요. 나와 너와의 관계를 촉매하는 촉매자가 누구냐? 그분이 바로 영원한 너라고 하는 분이에요. 영원한 너가 있어야 되고, 그분이 바로 누구냐? 예수 그리스도죠. 예수 그리스도. 예수 그리스도 그분이 우리의 관계의 촉매자가 되는. 저하고 집사람도 38년 동안 같은 게 하나도 없어요. 아우, 달라도 그렇게 달라요. <laughs> 모든 먹는 것도 <laughs> 생각하는 것도 보면 아주 그냥 어떻게 오늘까지 살아왔냐 정말 생각해 보면 정말 하나님의 그 영원한 당신, 하나님 그 예수님의 그 촉매가 있었기 때문에 지켜오고 살아올 수가 있는 거지. 여러분도 마찬가지예요. 부부간에 원래 달라요. 어? 성격 차이 아닌 사람 있으면 얘기해 봐요. 여기에서 성격 차이 그렇지 않은 사람도 있으면 한번 얘기해 보세요. 다 성격 차이가 있고 다 그런데 문제는 뭐냐면은 그 사이에 예수 그리스도라고 하는 촉매자가 있어야 돼요. 그래서 제가 결혼식 할 때 늘 교회 가면 얘기하는 것이, 둘이 서로 좋아하는 것은 그냥 남자 여자를 풀로 붙인 종이를 풀로 붙이는 것과 같아. 비가 오면 그냥 떨어져 버리는 거예요. 강력한 본드로 붙여줘야 돼. 남자 여자가 강력한 본드로 붙여가지고 떨어지면 그냥 다 하나가 죽을 수밖에. 어? 강력한 본드가 뭐냐? 예수 그리스도지. 예수 그리스도의 강력한 본드로 부부가 묶여지지 않으면 뭐 조금만 일만 생겨도 끝나버려요. 예. 그렇지 않습니까? 황혼이혼도 지금 얼마나 많은데 정신 차리셔야 돼요, 서로. 아슬아슬해요. 그래서 우리와 관계를 맺는, 그래서 오늘 아까 고호의 그림을 보면 고호는 사실은 그 강도 만난 사람이 제사장도 다 그것으로 생각하고 지나가 버렸잖아. 그죠? 아니, 무슨 유익이 뭐가 있겠어요? 강도 만난 사람 지금 가는데 무슨 유익이 있겠냐고요.
그 사람 돌봐준다고 해서 무슨 유익이 있겠냐고요? 아무런 유익이 없죠. 어제 우리 거리천사도 우리 권사님도 하고 같이 다녀오시고 정말 수고 많으셨어요. 그분들에게 우리가 잘한다고 해서 뭐 무슨 유익이 뭐가 있겠어요? 그죠? 그분은 하나님의 자녀거든요. 하나님의 형상을 가지고 있는 귀한 존재니까 우리가 사랑으로 함께 대하고 나가는 것이고, 그래서 항상 여러분이 믿음 생활을 잘 해야지 그게 부부관계를 끝까지 이어가는 행복한 관계를 만들 수가 있어요. 주님의 사랑이 촉매자가 끊어지게 되면, 강력 본드가 끝이 나게 되면 말 한마디에 이혼하는 거예요. 말 한마디에. 뭐 말 한마디 그거 하면 그거 가지고 그냥 그게 발단이 돼가지고 문제가 생길 수도 있고요. 그래서 하나님의 그 사랑을 영원한 너의 관계, 영원한 너인 하나님의 그 조명이 우리가 있어야지 우리의 사랑이 계속 이어지고, 그래서 저는 특별히 우리 성도들이 고호의 그림에 나오는 것처럼 선한 사마리아 사람이 되어서 참 어려운 이웃들을 이렇게 안아주는, 그죠? 뭐 교회가 요즘 뭐 비호감이니 또 뭐 이런 얘기 많이 하는데, 여러분 사랑하면 사랑 싫어하는 사람은 아무도 없거든요. 누가복음 10장으로 우리가 살아가면 전도됩니다. 선교됩니다. 믿는 사람들이 자꾸 얌체처럼 하고 그냥 그러니까 선교에 방해가 되는 거죠. 그죠? 함께 하시고. 시간이 이렇게 그림 얘기하다 벌써 다 가버렸네요. 시간이 많이 갔고. 특별히 저는 28절의 말씀 꼭 여러분이 꼭 마음에 좀 새겼으면 좋겠다 싶어요. 28절의 말씀. 우리가 37절도 여러분이 꼭 기억하지만 37절만 기억하면 신앙생활이 좀 부담스러워요. 그죠? 너무 힘들어요. 37절의 말씀 가운데서는 가서 너도 이와 같이 하라 하시니라. 우리도 전도하고 선교하고 사람 많이 사랑하고 도와주고 그래야지. 이것만 <laughs> 가지고 있으면 너무 힘들어. 너무 계명이기 때문에 너무 답답하고. 그런데 여러분 이 말씀을 입체적으로 보기 위해서는요, 어떻게 봐야 되느냐? 바로 28절의 말씀과 같이 봐야 돼요. 28절 다 같이요. 시작. 예수가 이르시되 네 대답이 옳도다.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아멘. 여러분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살아나게 돼요.
사랑하면 내가 살고, 사랑하면 사랑받는 사람이 살고. 여러분, 이 꽃 하나도 사랑하면 얘가 살아나게 되잖아. 우리 교회 꽃들이 많이 있는데 이거 다 관리하는 겁니다. 우리 권사님들이요. 주간 중에 와서 다 손보고 그러지. 그러니까 이렇게 있는 거지. 뭐 저절로 그냥 가만히 <laughs> 내버려둔지 아세요? 다 돌보고 내버려두면 다 죽어요. 그래서 우리가 사랑에 대한 것들을 여러분이 자꾸 계명으로 생각하고 부담으로 생각하고, 그게 100% 마귀 장난이에요. 남편을 뜨겁게 사랑하십시오. 그러면 여러분 다 살아나는데, 싸울 때는 얼마나 적극적이고 소리 지르고 잘하면서 사랑하는 데는 우리는 늘 소극적이야. 대강대강해 그냥. 아, 왜 그렇지요? 완전히 마귀 장난이에요. 우리는 사랑 표현도 너무 소극적이야. 자녀 키우는 부모들 좀 잘 들으세요. 아이들 야단칠 때는 따끔하게 야단치잖아. 너 분명하게 야단쳐. 그러면 여러분 얼마나 사랑한다고 안아주고 얼마나 품어주고 기도해주고, 사랑할 때는 얼마나 여러분이 뜨겁게 사랑해 보신 적이 얼마나 있으세요? 늦지 않았어요. 사랑하면 여러분의 자녀 살아납니다. 사랑하면 자녀들 잘 됩니다. 그러나 그 사랑은 어떤 사랑이라고요? 예수님의 십자가 사랑에 조명받아서 사랑해야 되지. 제사장처럼 사랑하면 그 사랑은 부작용이 생겨요. <laughs> 요즘도 보니까 무슨 뭐 회사에 뭐 퇴직하는데 6년 근무했는데 50억을 받아 나오고, 그래도 다 그냥 덮으려고 그러고, 그게 다 제사장의 사랑이고 레위인 사랑이지. 내 자식 선아내 사랑은 안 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선아내 사랑 안 하는 사람 누가 있어요, 여기에? 세상에 선아내 사랑 안 하는 사람 한 사람도 없지. 거기에는 항상 부작용이 와요. <laughs> 사기쳐가지고 그 돈 가지고 자녀들 유학 보내고, 그거 자녀들, 그건 독이라니까요. 그거 가지고 자녀들이 잘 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우리는 늘 하나님의 사랑을 늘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조명을 받아야 돼요. 하나님의 늘 사랑을 받아서 그 사랑으로 여러분의 자녀들을 사랑하고 남편을 사랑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다 살아나게 되는 거예요. 여러분, 남편이 혹시 아프세요? 사랑해 보세요. 그러면 남편이 건강이 회복돼요. 와, 자녀들 여러분 좀 문제 있는 것 같아요? 정말 주님의 사랑 받아서 여러분이 자녀 사랑해 보십시오. 자녀 잘 됩니다. 마침내 잘 됩니다. 여러분, 저는 여러분께 책임 있고 분명히 얘기할 수 있습니다. 사랑받는 자녀, 주님의 사랑받은 자녀, 아니 제사장의 사랑 말고 그런 사랑은 도리어 아이들 망친다니까요. 정말 하나님의 사랑, 완전한 그런 사랑을 받아서 자녀를 사랑하게 되면 자녀들 망하라 그래도 망할 수가 없어. 그거는 지가 망하고 싶어도 망하지 않는다니까. 그래서 오늘 주님 말씀이 이를 행하라, 그리하면 살리라. 사랑하면 상대방도 살지만 내가 살잖아, 그지? 사랑하면 내가 살아나는 거야. 내 건강이 살아나게 되는 거야. 우리 가정이 다 살아나게 되는 거야. 그래서 여러분 부부싸움도 해보지만 부부싸움 하면 다 힘들잖아, 그죠? 다 힘들잖아. 싸우는 상대방도 힘들고 나도 힘들고 그것 때문에 아이들도 힘들고 모두가 다 죽는 거야. 사랑하면 다 살아나게 되고. 준비한 것이 많지만 또 이만 여러분 햇님과 바람 얘기만 하고 마칠게요. 햇님과 바람, 이 둘이 내기를 했다는 거 아니에요, 그죠? 화창한 봄날에 나그네가 그 길을 가는데 둘이 내기를 한 거야. 햇님하고 바람이 이솝우화 처음 들어본 것처럼 왜 그래요? 그죠? 그래서 내기를 해가지고 저 나그네의 외투를 누가 벗기냐. 그래서 바람이 내가 먼저 할게. 싹 하니까 가만히 있어. 더 바람을 세게 부니까 아니 나그네가 외투를 이렇게 하는 거야. 세게 막 바람을 불으니까 또 그냥 이렇게 이렇게 아니, 나그네가 외투를 저냐. 바람이 확 날아갈 것 같은데 아니야. 어떻게 했어요? 햇님이 선샤인을 탁 비추고 뜨겁게 비춰주니까 아 더워. 그래서 옷을 이제 벗어 저렇게 가서 햇님이 이겼다는. 재미없어요? 그죠? 재밌잖아, 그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바람 정책을 할 수가 있고요. 강하게 세게 바람을 여러분 불어가지고 바람으로 옷을 벗겨보겠다. 여러분이 한번 그렇게도 한번 해보세요. 좋은 것은 선샤인 폴리시를 가지고 햇볕 정책을 가지고, 우리나라 정부는 햇볕 정책 아니에요, 저거는. 저런 거 말고 진정한 상대방을 녹이는 사랑의 선샤인 폴리시를 가지고 나가면 <laughs> 그러면 다 이기죠. 당연히 이기고 당연히 승리할 수가 있고, 이것이 바로 예수님의 모습입니다. 그래서 우리 함께 모두가 함께 바람이 햇빛이 바람을 이긴 것처럼 부드러움이 강함을 이깁니다. 선이 악을 이깁니다. 진리가 거짓을 이깁니다. 사랑이 미움을 이깁니다. 여러분 절대로 흔들리지 말고 이 믿음을 가지고 우리 모두가 함께 누가 내 이웃이냐 라고 하지 말고 내가 누구의 이웃이 될 것이냐, 나를 필요한 이웃들을 찾아서 여러분 이 사랑을 함께 실천하면 어떻게 된다고요? 결과가 뭐예요? 살아나는 거죠. 다 살아나요. 여러분 건강도 살아나게 되고 기쁨도 살아나고, 사랑하면 예뻐져요. 사랑하면 건강해져요. 사랑하면 모든 게 살아나게 되는 그 은혜 주실 줄로 믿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저희들 안에 너무 이기적인 제사장과 레위인의 사랑에 머무르지 말게 하시고 사랑의 선을 넘어가서 나의 도움을 필요하는 이웃들, 형제 자매들 주님의 그 사랑 받아서 나도 사랑하며 살아가기를 원합니다. 주여 우리에게 은혜 내려 주시옵시고 하나님이 오늘 이 말씀 듣는 또 생방송을 함께하는 우리 성도들 심령 가운데 하나님의 사랑을 부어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놀라운 사랑으로 하나님 우리 모두 섬기게 하시고 사랑하며 살게 하시고 하나님 또 가는 종들 섬기는 자리 자리마다 생명의 역사가 일어나게 하여 주시옵소서. 존귀하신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